모두들 깍루 반갑습니다. 깍규입니다. 와우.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부탁드릴게요. 지금 시작합니다. 빵! 슝. 이번 영상은 어떤 영상을 올릴 거냐면요, 구독자분이 저한테 댓글을 하나 적어주셨어요. 가습기와 핫팩을 리뷰해달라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깍규가 가습기는 지금 뭐가 괜찮은지 계속 찾고 있는 중이고요. 이제 슬슬 추워지잖아요. 그래서 가습기보다는 핫팩을 먼저 리뷰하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에 지금 핫팩을 준비해왔습니다. 어떤 핫팩이냐고요? 이 정도 갖고 왔습니다. 차례대로 소개해드릴게요. 발에 붙이는 핫팩, 500원짜리 핫팩, 1000원짜리 핫팩, 붙이는 핫팩, 그리고 방석 핫팩입니다. 이게 1000원짜리 핫팩이고요. 이게 500원짜리 핫팩입니다. 비교를 해보면은 1000원짜리가 더 커요. 발에다 붙이는 핫팩이에요. 보면요, 원하는 곳이든 어디든 붙여 사용하는 온찜질 팩이라고 하네요. 그냥 형식상 발에다 붙이는 거지 어디든 다 붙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비슷한 거예요. 그냥 붙이는 건데요. 주의사항이 있어요. 맨살에다 붙이는 게 아니라 옷 위에다가 붙이는 겁니다. 만약에 맨살에다가 붙이잖아요. 그럼 화상의 위험이 있어가지고 방석 핫팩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여기 그림처럼 6개가 붙어 있어가지고 이거를 의자에다가 깔면 된다고 합니다. 궁금하긴 해요. 어떻게 생겼는지 이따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부터 시작할 거냐면요, 방석 핫팩부터 시작해볼게요. 붙이는 핫팩은 이따가 깍규가 스튜디오에 가면서 얼마나 따뜻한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500원짜리 핫팩이랑 1000원짜리 핫팩이 있어요. 이것도 가면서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6개로 되어 있네요. 봉지를 뜯으면은 그냥 바로 된대요. 만져보면은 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에 뭔가 있는 게 아니라 겉에 뭔가 발라져 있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끈적끈적해요. 따뜻해지려면 확실히 시간이 좀 걸리긴 하네요. 5분 정도가 되었는데 이제 슬슬 따뜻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를 의자에다가 덮어놓고 한번 앉아볼게요. 깔아보니까 한 이 정도 됩니다. 사무용 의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딱 맞아요. 여기가. 지금 앉아봤는데요. 거의 뜯은 지 약 10분 정도 됐다고 보면 되는데요. 뜨겁다가 아니라 좀 미지근한 느낌이 듭니다. 지금 오랫동안 앉아 있어야 하는 분들, 사무실에서 일하는 분들이 자주 쓸 것 같아요.
그렇다고 푹신푹신하진 않습니다. 앉으면 좀 불편한 감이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것도 없어요. 나쁘진 않네요. 핫팩은 거의 밖에서 쓰죠. 그래서 이 깍규가 4개 핫팩은 스튜디오 갈 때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진짜 따뜻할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릴게요. 붙이는 핫팩이고요. 이거 두 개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개가 되어 있네요. 붙이는 거고요. 이거를 배에다 붙이고, 이 핫팩은요 딱 두 개가 있으니까 이거는 발에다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양말에 갖고 왔고요. 이거를 발바닥에다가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게 잘 안 붙어요. 끈끈이가 이렇게 하면 떨어져가지고 500원짜리 끈끈이는 그렇게 접착력은 없네요. 어디다 붙이냐, 어깨에다 붙여보겠습니다. 아예 끈끈이가 없어요. 그리고 이거 500원짜리랑 1000원짜리 핫팩인데요. 과연 얼마나 따뜻한지 비교도 해보고요. 왜 가격 차이가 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핫팩 두 개를 갖고 왔고 붙이는 핫팩을 갖고 리뷰를 해봤어요. 1000원짜리 핫팩은 정말 뜨거워요. 500원짜리 핫팩은 뜨겁다기보다는 따뜻합니다. 밖에 나가서 사용하면은 확실히 1000원짜리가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이거는 따뜻한 거라서 주머니 안에다가 넣기에는 정말 괜찮은 것 같고요. 1000원짜리 핫팩은 밖에다 꺼내가지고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워낙 뜨거워가지고. 붙이는 핫팩 같은 경우에는요, 1000원짜리 핫팩, 500원짜리 핫팩이 있었습니다. 500원짜리는 열이 아무것도 안 나요. 진짜 좀 식어가지고 부착력도 없어요. 이렇게 붙였잖아요. 떨어집니다. 떨어져요. 1000원짜리 붙이는 핫팩은요, 열은 있지만 부착력도 좋아요. 굳이 산다고 하면은 1000원짜리 살 것 같아요. 아, 근데 붙이는 핫팩은 안 살 것 같아요. 깍규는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핫팩을 살 때가 된 것 같아가지고 깍규가 리뷰를 해봤습니다. 결론적으로만 얘기하면요, 1000원짜리 핫팩이 좋은 것 같긴 해요. 확실히. 영상이 어떠셨나요? 유용한 정보라고 생각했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깍규는 물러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